어, 이 시간에는 우리 유선희 집사님 나오셔서 구역 예배를, 연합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이십삼 장 부르시는 가운데 나오십니다. 우리 왕규순 권사님도 앞으로 나와 계시죠.
아멘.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일 년의 긴 날을 허락하시고 얼마 있지 않아 새해도 맞이할 수 있도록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날을 돌이켜보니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요. 지금, 지금까지 무사히 한 해를 보낸 것이 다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그 크신 은혜와 사랑임을 고백하며 더욱 감사드립니다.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안에 살면서도 감사할 조건이 많음에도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의 모든 근심 걱정 다 짊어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들에게 더욱 큰 믿음 주셔서 강하고 담대해질 수 있도록 축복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뚝섬교회가 반세기에 세운 교회가 되게 하시고 새해에는 교회가 더욱 새롭게 부흥되게 하셔서 성도들이 모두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세워진 각 기관의 임원들과 직분자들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드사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들로 세워주셔서 온 마음으로 주님 앞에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하였사오니 충성하게 하옵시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하는 바울의 신앙 고백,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다시금 변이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이오니 주님께서 이 재앙을 거두어 주시고 모두가 기쁨으로 주님 제단에 나와 마음껏 주님께 찬양과 경배드릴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죄악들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주시옵시고 거듭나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만 영광 돌리고 천국의 소망으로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가오는 성탄의 기쁜 뜻을 헤아리게 하시고 연말연시에 들뜬 분위기에 주님의 오신 뜻을 가리지 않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온 가정에도 성탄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연합 예배를 드리는 귀한 시간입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시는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강건케 하옵시고 성령 충만해, 충만케 하여 주셔서 산소망이 되시는 희망의 메시지가 선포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통하여 한 주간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려 하였으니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그 약혼한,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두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첫 성, 성탄절의 기쁜 소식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 이 시간 목사님께서 말씀하실 때 큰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큰 글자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무서워 말라는 위로의 소식이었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에 인류는 두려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인류에게 주시는 말씀이 두려워 말라는 말씀입니다. 미개한 시대나 문명 시대까지도 두려움의 질병은 심화되고 돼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인류의 두려움에서 해방시키려고 오신 것입니다. 인간은 세 가지 이유로 두려움이 옵니다. 첫째, 죽음 때문에 오는 두려움. 둘째, 죄 때문에 오는 두려움. 셋째, 믿음이 없기 때문에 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것과 부활하신 목적도 공포에 떨고 있는 인류를 해방시키려 함이었습니다. 두 번째, 온 백성에게 미칠 위대한 소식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소식은 온 세상 인류에게 미칠 위대한 소식이었습니다. 본문 십 절에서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세상에는 많은 통신망이 있어서 실시간 뉴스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기쁨의 좋은 소식이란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탄생하신 사건만은 온 백성에게 전파해야 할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온 세상 만민의 소망 구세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을 불러놓고 부탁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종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다는 천사의 소식은 온 백성에게 미칠 소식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복음의 보편성과 필연성이 내포된 말씀입니다. 이 소식을 듣는 사람마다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소식은 누구나 들어야 할 소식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백성의 구주와 소망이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하신 복된 소식은 만백성이 들어야 할 소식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해야 될 소식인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십 절 하반절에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고 했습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곧 십일 절에 말씀한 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성탄절 메시지의 중심 내용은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심, 탄생하심은 인류 역사상 최대의 경사요 기쁨의 소식입니다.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죄 많은 땅에 오신 날이기에 기쁜 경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의 별명이 많습니다. 예수님을 평강의 왕이라고 했습니다. 평강의 왕이 탄생하셨다고 하는 소식을 듣자 겁을 먹은 헤롯은 많은 아이들을 죽이는 죄를 지었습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세상을 공의로 통치할 왕의 탄생 소식입니다. 아멘. 교훈과 결심입니다. 일. 성탄절의 첫 번째 소식은 무엇이었습니까? 무서워 말라는.
둘째, 성탄절의 두 번째 소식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하신 복된 소식. 세 번째, 성탄절의 세 번째 소식은 무엇이었습니까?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뚝섬교회 한마음 기도 제목 첫째, 뚝섬교회가 잃어버린 영혼을 구하는데 기도와 노력을 다하게 하옵소서. 아멘. 둘째, 새성전 건축이 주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셋째, 뚝섬교회 다음 세대가 주님 말씀 안에서 빛과 소금 같은 귀한 자녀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아멘. 찬송가 백이십이 장 참 반가운 성도여 부르시는 가운데 구역 예물을 각 구역별로 드리시겠습니다. 참 반가운 성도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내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내 저 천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올리며 주 하나님 눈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주를 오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시 엎드려 절하시 구주 나셨네. 아, 이 시간에 각 구역별로 연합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 생각할 때 이것도 감사하지만 속히 주님께서 오늘 코로나를 회복되게 하시고 풀어주셔서 각 구역별로 성도들이 모여서 기쁘게 음식도 나누고 말씀도 나누고 이웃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도구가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을 쓰여질 때마다 주의 영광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